8.16 부동산 대책이 나왔잖아요.
네.
근데 이게 계획만 있고 구체적인 대책은 없다. 이럴 거면은 정책 발표를 왜 했냐, 이런 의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아, 렘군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저도 그 마음은 좀 공감은 하는데 저는 이번 정책이 이 정도밖에 못 나오는 게 당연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결국은 사람들이 원했던 거는 어떻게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이제 방향성이 아니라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how를 원한 거였거든요.
네,
근데 이제 지금 정책을 보면 방향성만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아쉬울 수는 있겠다. 근데 저는 이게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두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과거에는 방향성 없이 그냥 너무 즉각적으로 세부 내용들을 발표를 많이 자주 했었어요. 저는 그게 오히려 더 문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두 번째는 지금 이제 정권 나오자마자 바뀌자마자 첫 번째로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 그 다음에 다주택자 종부세 폐지, 그리고 지금 공급 대책이 나왔기 때문에 순번상으로는 지금 저는 맞다고 봐요. 그래서 규제 완화랑 공급에 대해서 두 가지가 나오는 거는 필연적이다. 근데 이제 지금 그 다음번에 또 하려고 하는 것들이 대부분 규제 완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방향성이라도 빨리 이걸 얘기하지 않으면 또 사람들 반발이 있을 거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뭐 지금처럼 나온 정책이 되게 무난하지 않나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너무 구체성이 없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이제 방향성 꺼냈으니까 앞으로 규제 완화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많이 꺼내겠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렘군님, 근데 정책을 이렇게 대충 봐도 대선 공약이랑 크게 다를 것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럼 주목해야 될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세 가지죠. 크게 요약하라고 하면 첫 번째는 공급을 하기는 하는데 사람들이 원하는 곳에다가 공급을 해주겠다. 그게 대부분은 도심이죠. 도심. 그 도심에는 대규모 공급이 불가능하니까 재건축, 재개발, 그리고 일기 신도시 마스터 플랜 만들어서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것들을 진행하려면 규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절차를 조금 간소화시켜 주겠다. 세 번째는 그 초과 이익 환수제, 이것들을 조금 더 합리적으로 할 수 있게 해주겠다. 이게 세 가지가 핵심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 대책 내용에서.
렘군님, 근데 그 재초환의 경우를 보면은 이 정책 발표 내용에 지나친 이익은 환수하고 적정 수준으로 완화하겠다 이렇게 써 있어요.
네. 네.
근데 이게 지나친 이익이 얼마인지 좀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제 뭐 단지마다 다 다르긴 하거든요. 근데 그냥 어바웃으로 봤을 때 현재는 이익의 한 10%에서 많게는 50%까지 환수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들을 지금 정부는 과하다고 인식을 하고 있는 거고, 또 이 뭐 재개발, 뭐 재건축 같은 경우 특히나 그러한데, 재건축을 내가 뭐 20년 전에 부터 갖고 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이익금이 더 크거든요. 근데 그런 이익금이 더 크면 더 많이 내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도 조금 합리적이지 않은 부분들이 있단 말이죠. 지금 이번에 앞으로 하려고 하는 컨셉은 이런 것 같아요. 무조건 돈을 내게 하지 말고 오히려 다른 것들을 조금 가져오자. 뭐 예를 들면 용적률 같은 혜택을 주고 그러면은 더 많은 공급을 할 수 있으니까 거기다 임대주택을 좀 수를 늘린다거나, 아니면 그 수익이 많이 났으니까 기부 채납을 좀 통해서 뭐 공원이나 주변에 좀 그 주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무엇을 만들자, 뭐 공영 주차장이라든지 이제 그렇게 좀 진행하려는 계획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과거부터 이런 시도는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지난 정권에서는 전부 다 돈으로 해소하려고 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닌 방법으로 다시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렘군님, 그리고 막 1기 신도시 마스터 플랜도 막 뭐 당장 해줄 것처럼 하다가 23년도 아니고 23년에 이제 뭐 대체적인 대략적인 계획이 나온다 막 이렇게 발표를 했더라고요. 네. 이것도 너무 미룬 거 아닌가요?
그렇죠. 아마 일기 신도시에 있는 분들은 아마 엄청 기대를 많이 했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일기 신도시 인구를 다 합쳐보면 거의 100만 명 돼요. 생각보다 많고요. 그리고 우리가 없던 곳에다가 뭐 3기 신도시 이렇게 만드는 것들은 그냥 그림만 그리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도시를 재정립하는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설계되었던 분명히 인구수를 감안해서 도시 설계가 되었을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용적률을 완화시켜주고 이거를 이제 재건축으로 진행한다고 했을 때 여러 가지 뭐 인프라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주를 하면 이주를 어디에 할 수 있을까? 신도시를 만들어주는 경우는 그냥 그 사람들이 그걸 쭉 하면 되는데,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집을 한번 싹 비웠다가 나중에 지어지면 다시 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걸 비우려면 그만큼 또 다른 공간이 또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게 되게 큰 난리가 나겠죠. 그래서 아마 단계 단계별로 이렇게 하려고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일기 신도시를 이거를 지금 재건축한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일반적인 신도시 만드는 것보다 더 어려운 작업이라고 봐요. 그래서 조금 심사숙고하겠다 이런 의미로 저는 좀 비춰집니다.
렘군님, 근데 이렇게 막 미루는 게 일부러 막 총선까지 미루는 거다 이런 이게 또 일각에서 있긴 하던데 렘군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이제 그거를 무조건 빨리 한다고 해서 좋은 안이 나올까? 사실은 많은 전문가들 의견을 수렴해서 진행하려면 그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냥 신도시 공약 이런 것들은 사실 6개월 이내, 3개월 이내, 뭐 빠르면 진짜 1개월 이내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기존에 있던 도시를 재설계하는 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만만치 않은 작업 같아요. 뭐 부산으로 따지면 부산에 무슨 북항 재개발 이런 거 있어요. 기존에 있던 항구를 어떻게 재개발할 것이냐, 이런 것처럼 거의 비슷한 작업이고, 그것도 엄청 오랫동안 이제 기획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 사업이거든요. 그래서 일기 신도시도 같은 맥락으로 좀 봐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이번 정책에 대해서 한 줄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번 정책은 이제 공급을 많이 해주겠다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가리키고 있어요. 근데 실제 시장 가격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그거랑 상관없이 사실은 조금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좀 왼쪽으로 가고 있어요. 앞으로 시장이 공급을 많이 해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닐까? 아니면 공급을 좀 빨리빨리 해줘야 되는데 이게 조금 지연되고 또 시간이 많이 걸리면 또 시세가 나중에 오르는 거 아닐까? 되게 혼란한 상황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앞으로 개개인의 입장에서 어느 쪽을 선택하는 게 맞는지 고민을 조금 많이 해야 될 것 같고요. 방향성만 나와 있지 구체적인 안이 없잖아요. 그래서 섣불리 움직이기보다는 조금 구체적인 내용들 발표되는 거 봐가면서 좀 결정하고 움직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피스!